안녕하세요. 우리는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카카오톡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여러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는데 우리도 그 카카오톡 앱을 많이 활용해 갖고 젊은 사람들하고 서로 잘 대화가 되게끔 해야 되겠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에 대해서 활용해 봅시다. 자, 먼저 카카오톡을 터치합니다. 카카오톡을 터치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문자 전하고 사진 보내고 영상 보내고 주고받고 저장하고 이것을 많이 하는데, 거기에 앞서서 먼저 해야 될 것은 QR코드를 먼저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요즘 모임에 가면은 이름으로 체크하는 것이 아니고 QR코드를 제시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QR코드부터 먼저 합시다. 자, 그러면은 카카오톡에서 제일 아랫단에 보면은 친구가 있습니다. 밑에 친구 있지요? 친구 터치하세요. 친구를 터치하고 친구 위에서 그 위에 보면은 친구 플러스가 있습니다. 친구 플러스를 또 터치하세요. 터치하면은 제일 앞에 QR코드가 나옵니다. QR코드를 또 터치, QR코드를 터치해가지고 제일 아랫단에 보면은 내 프로필이 있어요. 그러면 내 프로필을 터치합니다. 그러면은 이 QR코드가 본인의 QR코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모임에서 QR코드 제시해 주세요 하면 이것을 제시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반복을 하겠습니다. 돌아갑니다. 처음에 친구를 누릅니다. 친구가 됐어. 그 다음에 친구에서 위에 친구 플러스가 있어요. 친구 플러스를 눌러줍니다. 2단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앞에 QR코드가 있어요. 그럼 QR코드를 누른다. 제일 아랫단에 내 프로필이 있어요. 내 프로필을 눌러줍니다. 이러면은 자기의 QR코드가 되는 겁니다. 단계가 제법 시간이 걸리지요. 그런데 요거보다 더 쉬운 더 단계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내 본인의 QR코드에 보면은 화살표가 있어요. 화살표 아래로 돼가 있는 화살표. QR코드에서 아래로 돼가 있는 QR코드 이걸 누르면은 앨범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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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렇게 복잡할 때는 갤러리에 들어가서 바로 그걸 해주면은 거기 또 수월해요. 요보다 또 더 수월한 것도 있어요. 다시 되돌립니다. 되돌려서 이번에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는 네이버에 들어갑니다. 네이버를 터치합니다. 네이버를 터치하면은 네이버 제일 위 가운데에 QR 체크인이 돼가 있어요. QR 체크인 요걸 누릅니다. 하면은 바로 나와요. QR코드가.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요래가 탁 하는데 우리는 톡을 배웠으니까 단계 2단계 3단계라는데 요래 가지고 요걸 갖다 모임에 해주면은 수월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일 쉬운 방법은 네이버에서 하는 건데, 그 다음에는 안 되면은 갤러리에 우리가 저장해 놓은 것이 있죠. 갤러리를 한번 봅니다. 갤러리를 누른다. 갤러리 누르면은 선생님 QR코드가 안 나옵니다. 안 나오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카카오톡에서 저장을 했기 때문에 카카오톡을 찾아내야 됩니다. 카카오톡 하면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QR코드, 본인의 QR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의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제일 편한 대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웃 친구들에게도 좀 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을 하고 나서 제일 처음 단계로 들어가겠습니다. 카카오톡을 눌러서 채팅. 두 번째가 채팅입니다. 친구 다음에 채팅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왔는데 한번 봅시다. 정숙자 눌러볼게요. 친구에게서 사진이 왔어요. 사진이 왔으면은 사진을 볼 때는 우리는 젊은 분들은 그걸 작아도 잘 보이지만 우리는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러면 한 번 더 터치하면은 상당히 크게 됐었어요. 크게 되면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건강하시기를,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 행복하시고 기쁜 일들이 가득 생기도록 마음 담아 기원합니다. 이렇게 됐어요. 요것을 이게 아 요거 너무 좋구나 하면은 요것도 아까 QR코드 그 저장할 때에 여기도 화살표가 있어요. 화살표를 이렇게 누르면은 저장되었습니다가 뜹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디로 저장되느냐 하면은 갤러리에서 저장되는 게거든요. 그럼 갤러리를 터치합니다. 갤러리를 터치하면은 카메라에는 없어요. 없으면은 아까 어디서 찾아서요? 카카오톡에 들어갑니다. 카카오톡에 들어가면은 여기 있어요. 여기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좋은 내용은 저장해 두었다가 친구들한테나 친지들에게 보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다시 돌아가서 자, 톡에서 사진을 받았을 적에 하는 거고, 그러면은 사진을, 선생님 사진을 어떻게 보냅니까? 그러면은 사진은 이 사진을 길게 눌러서 누르면은 글이 나와요. 글에 전달이 있거든요. 전달 눌러서 제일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삼선이 있습니다. 삼선을 눌러요. 삼선을 누르면은 친구들, 여러 분 친구들이 나와요. 친구들 나오는데 친구들 중에서 한 사람을 하려면 채팅하면 한 사람한테 되고, 친구 여러 명 하려면 10사람까지 되거든요. 선생님 25명은 어떻게 할까요? 10명, 10명, 5명 끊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한 두 사람 하게 보내겠습니다. 한 사람, 두 사람. 위에 확인이 있어요. 확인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는 1대1 채팅방 10명 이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걸 또 터치했습니다. 그러면은 확인만 하면은 두 사람에게 갔어요. 두 사람에게 갔는데 여기서 두 사람에게 간 것을 한번 봅니다. 한번 누르면은 보낸 것이 나와요. 그런데 제일 아랫단에 1이 돼가 있거든요. 숫자가. 이것은 뭐냐 하면은 조금 전에 보냈기 때문에 내가 보낸 사람이 아직 확인을 안 한 거거든요. 근데 조금 있다가 여기 없어지면은 아, 확인했구나. 우리가 문자 보낼 적에도 어떨 때는 확인이 됐나 안 했나 이렇게 가는데, 이 카카오톡은 참 좋은 것이 확인되게끔 숫자가 딱 떠요. 뜨면 아, 내가 보낸 것이 확인했구나, 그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다시 돌아갑니다. 아직 내가 보낸 사람 아직 확인 안 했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가요. 그 다음에는 다시 정숙자로 가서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누르면은 삼선이 나옵니다. 삼선 눌러서 이번에는 세 사람 보내보겠습니다. 세 사람 어떻게 했어요? 그 다음에 위에 확인 있지요? 확인하면서 세 사람이라고 3자가 뜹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가 안 해도 그 숫자가 뜨니까 아, 세 사람에게 보내구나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아까처럼 1대1 채팅 10명 이하입니다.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확인만 누르면은 이번에는 세 사람에게 가는 겁니다. 세 사람에게 가요. 그러면은 이 세 사람한테 갔나 안 갔나 확인 나중에 지금은 확인하면 내가 일자가 있으니까 그건 아직 안 봤다는 거고요. 아니 나 조금 이따 이 사람이 내가 보낸 거 봤나 하고 한번 하면은 없어졌으면 아 됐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QR코드하고 카카오톡 사진 보내기 해보셨어요? 조금 어려웠어도 자꾸 해보면은 좋아지거든요. 반복해갖고 돌려가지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사진 보내기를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는 문자 보내기 할 적에 요즘은 우리들은 음성으로 보내는 게 더 수월해요. 손이 우리 그래가지고 자판하고 글이 잘 비껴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음성으로 하는 거, 그하고 영상 보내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문자 보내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톡을 열었어요. 톡 열어서 보낼 사람을 하나 선정을 합니다. 선정해가지고 거기에다가 터치를 하면은 자판이 나옵니다. 자판이 나오는데요. 자판 그 위에 글자판에 위에 보면은 마이크가 있어요. 마이크 찾았습니까? 마이크를 누릅니다. 터치를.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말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기회 되면은 한번 만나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요렇게 하면은 이 우리가 말하는데 띄어쓰기까지 잘해줘요. 그리고 만일에 기회가 되면 만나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글 틀린 거 없어요. 만약 글을 틀렸다면은 터치해가지고 만일에 계세요를 요가 틀렸다고 하면은 요를 터치를 해요.
자판을 내어서 요를 터치를 해가지고 요를 꼽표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직접 우리가 씁니다. 요만 요렇게 하면은 그래가지고 비행기 있지요. 비행기를 요렇게 보내요. 그러면은 띄어쓰기도 우리가 띄어쓰기를 안 했는데도 알아서 이렇게 잘 띄어쓰기까지 해가지고 글 안 틀리고 잘 보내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제는 다시 터치를 합니다. 터치하면은 마이크가 나옵니다. 마이크가 나오면은 마이크를 눌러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글이 어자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자판을 눌러서 터치를 하고 꼽표를 하면 다 지워졌어요. 마이크 다시 누릅니다. 안녕하세요. 몸은 건강하신지요? 요즘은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서 고생 많이 하십니다. 언젠가 우리 한번 만나요. 비행기 누르면은 바로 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요즘은 아주 편리해서 문자 우리가 쓰려면 상당히 힘드는데 말만 해도 되니까 굉장히 수월하거든요. 이것을 하는데 알아둬야 될 것은요. 터치를 해갖고 자판이 나왔지요. 자판 첫째 1번, 2번은 마이크를 누른다. 마이크 터치가 마이크 나왔습니다. 마이크 놓으면은 말을 바로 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는 자판을 눌러서 지웁니다. 앞에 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것을 마이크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면 되겠습니다.
되겠지요. 만일에 글 틀렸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요 밑에 보면 제일 가에 글자판이 있어요. 글자판을 누른다. 글자판을 눌러서 글자가 만일 틀렸으면은 한자를 지우고 그 다음에 다시 적어 넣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글 별로 안 틀려져요. 띄어쓰기도 잘해주고요. 그래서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한번 알아넣어야 되겠습니다. 자, 안 되면은 다음에 또 복습을 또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돌리고요. 이번에는 전번에 사진을 한번 보냈죠. 그죠? 그러면 사진을 한번 보냈는데 이번에는 글씨가 좋은 글씨가 왔는데 좋은 글씨를 내가 우리 친구한테 보내야 되겠다 하면은 글씨를 지금 보내온 친구에게서 보내온 글씨를 찾습니다. 아, 요 재미있는 게 있어요. 그 참 신기하네요. 거꾸로 읽어도 똑같은 문장. 여기 있어요. 자, 이것을 한번 눌러볼게요. 보내보겠습니다. 요거 재밌는 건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다들 잠들다. 거꾸로 눌러도 다들 잠들다. 아, 좋다, 좋아. 아, 좋다, 좋아. 거꾸로 읽을 때입니다. 다시 합창합시다. 다시 합창합시다. 소주 만병만 주소, 소주 만병만 주소. 색깔은 짙은 갈색, 색깔은 짙은 갈색. 아, 여기 참 재밌는 게 있어요. 요걸 내가 한번 보내볼게요. 이것을 누른다. 누르면은 전달이 있다. 전달 눌렀습니다. 전달 누르고 그 다음에는 삼선을 누릅니다. 삼선을 누르고 그 다음에는 여러 사람한테 이 재미 있으니까 좀 웃을 수 있도록 여러 사람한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한 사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명, 10명한테 9명, 한 사람, 10명 위에 확인 있지요? 위에 확인, 확인 누른다. 전송 방법은 1대1 채팅방 10명 이하 했습니다. 그러면은 확인만 해주면은 이번에는 10사람한테 갑니다. 이것이 10사람한테 가는데, 그러면은 10사람한테 갔을 적에 간 것을 이 사람이 아직은 안 보겠지요. 어떤 분은 참 오자마자 바로 보는 분도 있지만은 보통은 다른 일 하다가 좀 한가로울 때 보잖아요. 그죠? 근데 요럴 때, 아, 순발력 제법 있는 사람이 있다 싶으면은, 누가 여기서 보내. 순발력 있는 분 한번 봅시다. 아, 그래도 아직 확인 안 했고. 요래가지고 1이 돼가 있어요. 1이 돼가 있다는 건 아직 확인 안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요걸 20가지가 <clears throat> 이렇게 거꾸로 읽어도 똑같을 수, 이렇게 굉장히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됐어요? 다시 올 2월이 윤열이 올 시다를 거꾸로 읽어도 그렇게 되지고요. 소 있고 지게 지고 있어. 이렇게 이게 재미있는 이런 것을 갖다가 친구들에게 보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다시 돌려서 좋은 것 하나만 더 하고, 우리들이 나이가 있으니까요. 건강장수 28계명 한번 보내볼게요. 눌러서 삼선이 나온다. 삼선 누르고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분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래가지고 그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제일 위에 확인이지요. 7분 됐네. 한 사람 빠졌구나. 8분 됐어요. 그러면 8분 확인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전송 방법, 10명 이하 확인만 해주면은 요게 갔어요. 갔으면은 요것을 요 사람들 중에서 굉장히 빠른 분들도 있는데 요 분을 한번 보자. 아직 안 봤구나. 자, 요래 가지고 요것을 어떻게 하느냐. 한 번 더 터치를 하면 크게 된댔죠. 크게 되면은 우리가 요걸 읽어보면서 보고 갈 게 아니라 실천도 하면 더 좋거든요. 밝게 살아라, 불평하지 마라, 몸을 굴려라, 잘 웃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집에서 좀 이러시고 이 좋은 말들을 저장을 해놓고 그 다음에는 친구한테 보내고 그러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한번 집에서 여러 번 한번 해보세요. 그럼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